또 value도 높고 룰루는.
화이팅!
파이팅.
화이팅!
화이팅!
도현이 형 피곤해?
응.
오늘은 피곤해도 돼. 내일만 안 피곤하면 돼.
어.
사실.
3시간 잤다.
일단 오늘 피드백은 도현이 형은 일단 빼고 할게. 가벼운 거 아니면.
어.
나는 지금 뇌에 안 들어온다. 미안하다.
오케이, 오케이.
형은 그냥 CS만 잘 먹고 한타 때만 잘해 그냥.
어.
내일 비우고 게임해 그냥. 내가 그냥 말해주면서 할게.
상황.
응.
그 상황이 나왔을 때 그 멜은 라인을 위해서 치고 있을 텐데 노틸 거기서 부시 플레이를 하면은 그 안 돼요. 그래서 와드를 박아야 돼요. 부시.
춤추고 있잖아. 좋냐?
좋냐?
자, 우리 레드다.
Mid, mid.
얘 레드 안 먹어?
아, 왜 여기서 나와?
안 쫄아도 돼.
여기 덧.
아,
이리 와.
짜오 이번에 아래로 간다.
저 미드 들렀다 갔어.
응?
아. 디마 그리고 너 지금 할 거 없잖아. 상대 작골 같은 데 가서 와드를 더.
어. 어.
턴이 남잖아. 짜오 이번에 간다. 여기 있다.
아, 쌀 노플. 아이씨, 마나.
간다. 백스 여기까지 들어가도 돼 이번에. 나 빠진 척 할게. 가자.
나 먼저?
아, 백수 성공, 백수 성공.
응.
여기까지 보자.
나 타워야 끝이야.
물품을 맞춰놨어.
아.
도현이 형 바로 집 가.
버려. 살 사람만 살아.
나 버려.
<clears throat> 형 그냥 미드 채굴해 이거. 디미는 bottom 받고. 이거 얘네 bottom dive 하려고 하면 백스 tel 찍어줘야 돼 형이.
백스 여기 조심해야 돼.
백스 bottom 텔 찍어라 그냥.
아, 형 백스 여기가 tel 찍어봐. 삼거리 여기 내가 핑해.
나 안 돼, 나 안 돼.
오케이, 안 되네 하긴.
이제 가능, 텔 가능.
아, 찍어볼래? 형 해보자. 찍자. 간다 이거나.
캐트 스펠 다 있어.
아,
형 가자. 붙어서 그냥 풀 W 봐라.
어, 풀 없어, 풀 없어.
붙어서 풀 W. 아, 오케이. 좋아, 좋아, 좋아. 나미는 미드로 와야 돼.
타워 나야 끝.
어.
top은 라클만 해봐.
미안, 스킬 없다.
오케이.
까비 아깝소.
어, bottom 내가 한번.
탑 라클만 해야 돼.
어, 나 그냥 타워 칠게 무시하고. 형은 치지 마. 죽을 것 같으면.
핑어 박아도 돼?
어, 다이브 하자 형.
아, 박아, 박아.
어, 어.
어, 죽었네. 북미자라는데 안 밀리네.
나미 나랑 정렬 서줘.
어.
나 캐틀 맞췄어!
온다 이거 나. 캐틀 필이야.
아, 쌀부터, 쌀부터, 쌀부터.
아,
잡았어?
이거, 캐틀.
나 힐이고.
캐틀 필. 나 다시 본다.
다시 봐.
나 E 걸어놨어?
그러면 전령?
전령 보자.
아,
나 바로 집 좀 찍어도 될까?
어, 망한 신가?
쌀 텔포 있는 거지. 나도 top 뛰는 중이야.
2, 6초.
아, 나 본다 top 형
6초.
쪽, 탑 쪽, 탑 쪽 당장.
살짝.
응.
우리 노플.
top 잡았어. 그냥 top에서 속도 낼게 이거 그냥 전령 풀고.
바텀은 라플만 해야 돼. 이 누나 나간다.
응.
top 2차까지 간다.
신짜, 아니 신짜 왜 사일 미야?
형 이거 나 혼자 좀 넣을게.
누나 이 줘봐.
사일 올라간다 미드.
아, 나 봐줘.
2, 4초. 2, 4초.
음. 어, 가자.
응.
이 줘볼래?
2 걸어줬어. 2 걸어놨어.
존나 잘하네 이 새끼.
와우. 렉스 되게 잘한다.
응.
잘했지 니마.
어? 어.
백스가 아니야?
잭스가 존나 잘했는데?
잭스야?
네.
와 게임 존나 볼 줄 모른다 우리 팀. 잭스 때문에 백스가 말렸는데.
미션 걸리니까 잘하는 새끼.
아 500개 감사합니다.
도일이 형 내일도 이렇게 해주는 거죠?
아니, 내가 걱정하지 마. 나 대회 때도 잘해.
도현이 형 방금 메모장 잘못 본 거, 내가 잘못 봤지? <laughs> 나 잘못 본 거지?
아니 똑똑히 봤어. 반박해봐. 걔말 리플 보라고 빨리. 잭스가 날 어떻게 망쳤는지.
근데 이게 승패식이 병가상사라고 매번 정확한 오더를 할 수는 없어요, 형님. 예.
그러면은 잭스 개잘하네라는 말이 팀에서 나오면 안 되지. 인정?
아니죠. 그거 한 번 이후엔 제가 bottom 구도를 끝내놨기 때문에 다이브랑 초반 갱으로 그 말이 나와야죠.
인정.
그러니까 잭스 개잘하네 플러스 백스도가 나오는 게 맞죠.
나이스.
오, 대박.
내가 태풍 오케이.
어.
에코 먹을 때 보자.
아,
또 쓰겠다.
상대도 날먹으로 하는데 매번 초반. 저도 해봤어요, 날먹.
그 탈진 빠졌어.
일탈진 빠짐.
나도 top에 텔 쓸게.
알았어.
할래?
안 돼, 안 돼. 나 마나 하나도 없어.
아니 해.
어, 미친.
나 집 갔다 위로 간다. 말파 여기야.
도망가. 도현이가 솔킬 떴어. 지린다. 도현아 너무 잘하는데?
아니 하여자네.
나 이거 본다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세라핀 앞으로 가. 세라핀 앞으로 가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나 궁 있거든, 도현이 형.
궁궁궁궁궁궁궁궁.
연계해줘.
빅토르 미야.
나이스.
아.
미미 죽여.
상대 써낸 칠 듯?
싸우자 누나 이거.
볼게. 아, 박혀도 돼.
응, 궁 쓸게.
아. 에디 오더 뻔하죠. 그거밖에 없거든.
콩 바로 써봐.
죽지만 말아봐.
응.
아, 최재이야!
<laughs>
제제이야!
여기 봐줘. 텔 찍어줘 무대.
응.
나 말도 안 돼.
나 핑퐁할게.
빨리는 거 말고 앞라인부터 쳐봐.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.
아, 말파 노궁. 싸우면 이긴다, 이제 천천히. 나 볼게. 제리 본다. 무잡이야.
제리는 바보야! 말파도 바보야! 빅토르도 바보야!
어.
그거요.
수고요.
여기 우리 bottom한테 병 느꼈는데?
여리한테는 안 지겠다, 다시.
개패다 그냥 멜로. 김영아, 챌린저도 멜 2는 못 피하네 이거.
그래 똑같은 사람이야. 언제야.
It's real?
아니 나 아니면 하고 싶은 거 한번 해봐. 계속 형이 좋아 보이는 걸로. 진도 좋아.
오, 자체 픽?
형이 좋아 보여.
그럼 나는
아?
미안 미안 미안. 진하자 진하자.
에이.
어 진하자. 진 정화 들어야 돼. 진 정화 들어야 돼. 진 정화 들어야 돼.
도우너 정화들래.
닥쳐!
<laughs>
<laughs> 정말 들어야 돼.
어디 실버가.
<laughs>
이번에 끌어봐도 되고, 살짝 아무나. 예.
응? 뭐야?
싸우자, 싸움 무조건 이겨. 끝까지 와, 끝까지 와.
풀 받았다, 풀 받았다.
어 위험하네.
어, 여기 안 죽나?
까비, 까비.
그러니까 뭐지?
오, 형.
응?
잘했어.
오른쪽 있을 듯?
어.
난 아랫무빙 중.
야, 쌤, 싸움 내자. 이거 와봐, 와봐. 끌어봐, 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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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어 보자. 야, 탈리하고, 탈리하고. 싸움.
아, 죽어버렸다.
오른 온다. 오른 궁 있다. 나 뭐 못해줘, 그도가.
오.
봐줄래? 여기 쪽 봐줘. 이긴 거 같은데?
요네 노플, 요네 노플.
어.
이겨, 이겨, 이겨.
야야야야 김영아.
끝까지 가, 끝까지 가.
야 김영아, 야 사람들이 날 쳐다도 안 본다. 이거 뭐냐?
<laughs>
씨발 그냥.
나 용 먹을게.
넌 뭐야! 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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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.
쪼여, 쪼여, 일로 쭉 가. 그냥 걸어가. 쭉 걸어가면 돼. 쭉 걸어가면 돼.
그렇지.
나이스.
나이스.
매년 달긴 하다.
오른 형 죽나?
어?
설마.
설마. 오.
나이스.
으하하하하.
일단 먹자. 이거 탈리아 궁 없다.
어, 뺐어.
일단 용 먼저 먹자 이거.
어, 용.
싸움 보자. 팀이 궁 써줘.
나,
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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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움 봐, 싸움 봐, 싸움 봐, 싸움 봐, 싸움 봐, 싸움 봐, 싸움 봐.
어. 싸움 봐, 싸움 봐.
싸움 봐, 싸움 봐.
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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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어. 무조건 이겼어 이거 싸움.
딸피야, 딸피야.
나 힐 있다, 김영아.
나이스. 야, 뭐야. 나의 진공 지렸다.
야 공익 만발
와우.
<laughs>
씨발.
나 조금 멀어.
어.
요네가 먼저 가. 요네 안 보여.
문 깔아놨어, 앞에.
궁 써줘 탈리아한테. 아무나 좀 썼다.
어.
이마 가서 궁 써.
뻥!
나이스 잘했다.
뻥!
죽여, 죽여!
오.
어, 잠깐만.
이미 자활로 잘했다잉.
<laughs> 이거 화끈하다잉.
무슨 거.
와우.
사이온 top 갈, 아, 기다리나?
제제이야.
와우.
요네 나오는데요. 요네 나오는데요.
<laughs>
싸워보던가 요네랑.
미드 오겠죠?
봐줄게, 형.
요네는 돌아가요, 이 양반아! 빵! 어.
형, 쳐봐. 형한테 밖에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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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, 조무!
용, 같이.
<laughs> 이발, 롤하는 거 맞지?
얘 나오면 김영아.
야, 뭐라도 맞춰봐, 스킬 좀. W 장전 중.
뭐,
여기, 여기.
땅, 땅, 땅. 어, 씨발.
아, 풀 빠졌어, 풀 빠졌어.
미포 노플.
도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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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지?
아. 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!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와우.
왔다!
도현이 형 12시쯤 되면 힘 쫙 빠져가지고 아무 말도 안 하겠네.
나 있자? 뭐야, 김영아 피드백해?
할 거 없어.
인정.
아, bottom 라인전이나 좀 봐야겠다.
뛰어.
보지마, 병 느끼니까. 하이어 솔직히 우리 라인전 개양학 쳤다, 인정?
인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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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정.